예, 조원봉의 라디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구일 오후 세 시 이십팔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민법 조문과 민법 기본서의 관계에 대해서도 자꾸 논의를 하다 보면 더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예, 유튜브에서 댓글을 주고받다가 이 문제를 좀 더 적절하게 비유를 해봤는데, 민법 조문이 제품이라면 민법 기본서는 제품 설명서에 해당됩니다. 먼저 댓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십사 다시 백십팔 번 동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자, 우리가 흔히 법대로 하자는 말을 자주 듣고 자주 합니다. 그렇죠. 법대로 하자. 이 말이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조문대로 하자는 걸 얘기하는 걸 알겠네요. 그렇죠. 조문이 즉 법이죠. 법조문대로 하자, 법대로 하자는 얘기입니다. 민법 기본서대로 하자 그런 거 아니죠. 자, 법대로 하자는 조문대로 하자는 겁니다. 곧 법 이퀄 조문. 조문이 법이죠. <laughs> 기본서가 법이 아니고 조문이 공식이죠. 수학으로 말하면 수학 공식이죠. 고로 법은 조문입니다. 조문이 법이죠. 예, 조문 곧 법입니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법 실력을 높이려면 조문을 많이 알아야죠. 자, 제가 어, 답글을 달았습니다. 그렇죠. 법대로 하자는 것은 기본서대로 하자는 게 아니고 민법 일 조, 이 조, 삼 조 그대로 하자는 거죠. 민법 조문에 적혀있는 그대로 우리 합시다. 이게 법대로 하자는 것 아니요. 민법 기본서에 적혀있는 대로 하자는, 기본서에 적혀있는 내용대로 하자 그 뜻이 아닙니다. 민법 일 조에 있는 그대로 하자 이겁니다. 민법 기본서는 어디까지나 민법 조문을 이해하기 위해서 읽는 설명서일 뿐이죠. 설명서? 제품 설명서네. 딱 그겁니다. 제품 설명서. 아니, 제품 설명서를 가지고 제품이라 우기면 안 되죠. 제품 설명서는 제품 설명서 종이 쪼가리고, 제품은 그 기계에 그 나온 거 있잖아요. 뭐 청소기든 세탁기든 뭐든 간에 자동차든 뭐든 간에 자동차 그 제품이지. 자동차 설명서가 자동차요? 자동차가 자동차지. 이 사람들이 뭔 소리를 하는 거예요. 제품 설명서를 갖다 놓고 자, 자동차 가져왔다? 자동차 설명서 갖다 놓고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설명서는 설명서일 뿐이고 종이 쪼가리고 제품은 제품이죠. 저 굴러다니는 자동차 그게 제품이죠. 자, 제품대로 어, 합시다. 예, 생긴 대로 합시다. 이게 정답입니다. 제품을 모르면서 제품 설명서를 주거라 이런 것도 알고 보면 코미디에 불과하죠. 야, 자동차 어디 있어? 나 몰라. 자동차 설명서만 들고 맨날 그것만 봅니다. 예, 자동차는 한 번도 안 쳐다보고 자동차를 쳐다봐야 자동차 설명서가 이해가 되지. 자, 한 예를 들어 봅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 먼저 하고. 자, 민법 조문은 민법이라는 제품입니다. 형법 조문은 형법이라는 제품입니다. 그 제품을 사용하려니까 뒤지기 어렵네. 사용 방법이. 뒤지기 어려우면 설명서를 열심히 봐야죠. 예, 제품 설명서, 민법 기본서, 형법 기본서 열심히 읽으면 아, 이 제품을 이렇게 써먹는 거구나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예, 그렇다고 해서 민법 기본서만 보고 민법을 안 보면 자동차를 안 만져보고 자동차 설명서만 죽어라 이런 꼴이 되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어, 민법 제품 크게 보면 민법 하나고, 예, 세부적으로 보면 민법 제품이 자동차에 핸들 붙어 있고 바퀴 붙어 있고 뭐 브레이크 붙어 있고 뭐 아이고 자동차 부품 뒤지게 많죠. 그거하고 마찬가지입니다. 민법 제품 부품이 뒤지게 많아. 예를 들어서 대물변제라는 부속품 제품이 있습니다. 대물변제는 어디 있냐? 민법 예, 제품에 가보면 사백육십육 조에 딱 박혀 있어요. 자, 민법이란 제품 제가 가져왔습니다. 이게 예, 자동차 같은 제품이죠. 아, 부품이 뒤지게 많네. 뭐 사백육십오, 사백육십육, 사백육십육, 아이고 씨. 많아도 어쩔 수 없어요. 자, 근데 제품을 딱 보니까 이게 핸들이야? 대물변제? 어, 여기 있네. 사백육십육 조. 일단 읽어봐. 채무자가 채권자의 승낙을 얻어. 아, 채권자가 승낙해야 되는가 보네. 아, 채권자 승낙을 얻으라고 적혀 있잖아. 채무자가 채권자의 승낙을 얻어. 그거 얻으면 되지. 얻어서 본래의 채무, 본래의 채무가 뭐가 있나 봐. 본래. 본래 하기로 하면 뭐가 있나 봐. 있겠지 뭐. 그게 뭔데? 나 아직 잘 몰라. 그러나 뭔가 본래 하기로 한 게 있어. 본래의 채무 이행에 갈음하여. 아, 그거 안 하고 뭐 갈음해서 또 다른 걸 한다고 또 이, 아, 이게 바꿔치기 하는 거야? 아, 뭐 갈음하여 하니까 대신에 뭐 한다는 얘기 같은데. 맞아. 채무자가 채권자의 승낙을 얻어가지고 본래 하기로 한 거, 본래의 채무 이행에 갈음했어. 그 대신에 다른 거, 다른 급여, 급여가 뭔지 잘 몰라. 그 기본서에 봐봐. 다른 급여를 한때, 아, 이게 대물변제네. 이게 대물변제입니다. 아직 이 정도 해가지고 감히 뭔가 확실하게 알 수는 없죠. 그러나 대략, 야, 뭐 채무자가 뭐 하기로 해놓고 뭐 채권자 승낙을 얻어가, 야, 그 대신에 바꿔치기 이걸로 하자. 이걸로 땜빵 하자, 마. 이게 대물변제 아닙니까? 그 정도는 감이 들어와. 이거 보면. 이게 대물변제라는 제품이야. 대물변제 이렇게 생겨먹었어. 이것은 변제와 같은 효력이 있다. 야, 이 제품을 보니까 이렇게 해놨는데, 야, 이, 이것만 봐갖고 뭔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럼 기본서 가봐. 야, 기본서 가보니까 막 지올린 그 민법 강의 대물변제 펴놓고 읽으니까 <laughs> 뒤지게 어려워. 무슨 논의가 이렇게 많아. 야, 저 뭐 이해라. 그 제품이 그게, 야, 용도가 그게 기능이, 예, 워낙 이 성능이 다양해가지고 이 설명 다 하려면 이거 하루 종일 걸려. 와, 대물변제 뒤지게 어렵네. 기본서 읽으니까 뒤지게 어려워요. 잘 이해도 안 돼요. 아, 뭔 놈의 제품이. 근데 생긴 꼬라지는 뭐 별로 안 어렵게 생겼는데, 채무자가 채권자의 승낙 이거 뭐 얻으면 되지 뭐. 그럼 본래 채무 뭐 하는 거 그래 그거 있고 그래 그 대신에 뭐 다른 거 해버려요? 땜빵으로 다른 거 해버려요? 어, 그 대물변제네. 아, 이거 별로 안 어려운데 지월린 교수님 뭐 그렇게 어렵게 설명해요? 아, 그게 말이죠. 이게 많이 써해가지고 그래요. 자, 그러니까 대물변제라는 제품, 자동차 핸들, 예, 난생 처음 봤어요. 자동차 처음 봐가지고 핸들 이게 뭐 둥그렇게 생긴 게 있어. 이게 뭐 오른쪽으로 돌리면 오른쪽 가고 왼쪽 돌리면 왼쪽으로 가고 뭐 그렇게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 한 번도 안 써봤어. <laughs> 자동차를 처음 봤어, 난생. 근데 뭐 핸들, 아, 그 둥그렇게 생겼네. 대물변제 그 사백육십육 뭐 이렇게 생긴 거고 뭐 다른 거 하고 뭐 이거 아니야. 둥그렇게 생겼네. 이거는 감을 잡아요. 딱 보면. 그러니까 핸들 둥그런데 저거 뭐 어디다 써먹는 거요? 아, 그거 잘 몰라? 그래가지고 이제 지월린 민법 강의 제품 설명서 꺼내놓고 보니까 뒤지게 어렵게 설명하네. 아, 나 환장하겠어. 자, 이런 관계입니다. 이런 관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민법 공부를 한다, 자동차를 배운다 그러면 자동차 설명서만 뒤지게 읽을 게 아니고 일단 자동차를 보라고. 아, 핸들 저게 뭐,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나 몰라. 근데 둥그렇게 생겼네. 아, 쉘이 옆으로 오른쪽 왼쪽 막 돌리, 돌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돌려봤어? 안 돌려봤어요? 그래, 그래가지고 이제 제품 설명서 뒤지게 읽고 있습니다. 자, 이런 관계입니다. 그래서 제품이 우리가 눈으로 보고 딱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민법같이 이렇게 생긴 이 제품은 뒤지게 복잡해 가지고 <laughs> 제품만 딱 봐갖고 이거 이게 어디다 쓰는 물건인지 잘 몰라요. 기능을 다 몰라. 그럼 뭐까지 거 뭐 읽어야지. 제품 설명서 읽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민법 기본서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민법 기본서가 제품이냐? 그건 아니죠. 이 제품 민법 조문을 이해하기 위해서 보는 거에 불과한 겁니다. 민법 기본서가 아무리 복잡하고 어려워도 결국은 민법 조문, 이 제품을 이해하려고 보는 보조 자료에 불과함을 그걸 잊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목표로 하는 거는 제품이고, 내가 제품을 사용하려고 노력하는 거고, 제품 사용하려 하다 보니까 내가 혼자 못하겠으니까 에이 설명서 읽자 하고 이걸 뒤지게 읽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 제품 설명서만 보고 제품은 나는 안 쳐다봤어. 자동차 핸들이, 핸들이 둥그런지 네모난지 난 못 봤어. 이렇게 되면 본말 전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관계를 정확히 알고, 예, 사용 방법은 모르더라도 일단 제품은 맞다가 돼야 된다 이겁니다. 사백육십육 조 이거 있잖아, 대물변제. 지월림 교수님이 와저리 많이 떠드노. 아이, 사백육십육 조 제품이 딱 박혀 있으니까 이거 설명 안 하면 안 되니까 예, 한참 설명하는 거지 이 사람들아. 사백육십육 조도 안 보고 대물변제 뒤지게 읽고 있어. 그 말짱꽝입니다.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